안녕하세요. 도시의 과거, 현재, 미래를 이야기하는 도시연구소입니다. 가고 싶은 도시, 살고 싶은 도시, 궁금한 도시가 있으신가요? 하나의 도시를 선정하여 그 도시의 지명, 역사, 문화재, 지역의 특성부터 여행, 맛집, 그리고 풍수와 도시계획과 이슈까지 정확하게 알고 싶은 도시의 모든 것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알려드릴 35번째 도시는 편리한 교통과 쾌적한 환경이 어우러진 웰빙 도시, 바로 경기도 하남시입니다. 하남시의 지명은 백제의 도성으로 알려진 하남 위례성이 지금의 하남시 고골 지역에 위치해 있을 것으로 추정되어 1989년 시 승격 당시 하남시와 위례시 중 하나를 택하여 하남시로 제정하였습니다. 조선시대 광주 향교가 현재 하남시 교산동에 위치해 있을 정도로 옛부터 광활한 광주목, 광주부의 중심지였습니다. 하남시의 면적은 93.04제곱킬로미터로 주변의 남양주시와 성남시보다 조금 더 작은 면적입니다. 그린벨트가 35.9제곱킬로미터로 도시 전체 면적의 약 77%를 차지하고 있으며 주거지역이 13.72제곱킬로미터, 상업지역이 1.09제곱킬로미터, 공업지역이 0.22제곱킬로미터로 상업지역과 공업지역이 차지하는 면적이 현저하게 적습니다. 상업지역과 공업지역이 적다 보니 도시의 재정 자립도가 50% 수준으로 다른 도시에 비해 매우 낮으며 서울로 출퇴근하는 수요가 매우 높은 전형적인 베드타운과 같은 도시의 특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남시의 인구는 1989년 하남시 승격 당시 10만여 명으로 시작하여 위례 신도시, 미사 강변도시, 감일지구 등이 조성되면서 인구가 급격히 늘어나 2021년 현재 약 29만 5천여 명으로 30만 명을 목전에 두고 있습니다. 2019년 인구 증가율 전국 3위를 기록할 정도로 빠른 인구 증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향후 3기 신도시 중 하나인 교산 신도시가 개발이 완료되면 40만 인구까지 넘어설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하남시는 서울의 위성도시 중 하나이자 서울 동부권 진입을 위한 관문의 도시입니다. 검단산을 중심으로 분지 지형을 나타내며 한강이 도시를 둘러싸고 있어 이상적인 풍수적 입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북쪽으로는 남양주시와 접해 있으며 남쪽으로는 성남시, 광주시와 접하고 있습니다. 특히 서쪽으로는 서울시 강동구, 송파구와 접하고 있는데 도시 간 경계의 구분이 모호할 정도로 도로를 통한 접근성이 아주 좋은 지역입니다.
하남시 일부 지역은 서울의 지역번호인 02번을 사용할 정도로 서울과 밀접한 관계에 있습니다. 이를 증명하듯이 하남시는 경기도 내 과천, 성남에 이어 세 번째로 높은 아파트 가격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하남시의 상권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하남시청을 중심으로 형성된 구도심 상권에는 전통 재래시장인 덕풍 재래시장과 신장 전통시장이 위치해 있습니다. 현재도 매 4일, 9일마다 열리는 전통 5일장으로 하남 인근 지역 소매상들의 정감을 느낄 수 있는 곳입니다. 미사 호수공원을 중심으로 형성된 미사 강변도시 내 상업지구는 미사 강변도시 전 지역에서 도보로 이용 가능하며 강동구, 구리, 남양주에서 찾아와 이용할 정도로 잘 갖추어진 상권을 자랑합니다. 여기에 스타필드 하남점, 스타필드 시티 위례점, 이마트 트레이더스 하남점, 코스트코 하남점 등 대규모 상업시설들이 위치해 있어 하남시 상권은 자족 기능을 넘어 수도권에서 찾아오는 탄탄한 상권을 자랑합니다. 대한민국 대표적인 위성도시인 하남시의 다양한 주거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하남시는 하남시청을 중심으로 도시 북쪽의 구도심, 풍산지구, 미사 강변도시가 위치해 있고 대부분의 인구가 해당 지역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미성산을 기준으로 도시 서쪽에는 위례 신도시와 감일지구가 위치해 있습니다. 먼저 하남에서 가장 먼저 개발된 택지지구인 풍산지구는 계획 당시 인근 개발 제한 지역으로 15층을 넘지 않는 저층 아파트 위주로 개발되었고, 현재는 스타필드 하남과 강변에 따라 형성된 지식산업센터가 자리하고 있어 주거지 가치가 날로 높아지고 있는 지역입니다. 미사 강변도시는 서울시와 도로로 연결되어 있어 서울 접근성이 매우 좋으며 쾌적한 환경과 수준 높은 상업시설로 서울에서 발생하는 수요가 끊이지 않는 지역입니다. 여기에 한강 조망이 가능하다는 점 또한 미사 강변도시의 큰 장점 중 하나입니다. 하남시의 또 다른 주거지인 감일지구는 강남권 주택 소유를 대체하고 그린벨트 지역 내 무분별하게 들어선 공장과 창고를 체계적으로 개발할 목적으로 조성하였습니다. 송파구와 도로 하나를 경계로 위치해 있어 서울 접근성이 매우 좋으며 교산 신도시 교통대책으로 감일지구와 교산 신도시를 연결하는 3호선 연장이 추진되어 강남 접근성이 더욱 좋아질 예정입니다.
하남시에서 가볼 만한 곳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신세계 그룹에서 첫 번째로 오픈한 복합 쇼핑몰인 스타필드 하남입니다. 국내 복합 쇼핑몰 중 최대 규모로 연면적 46만 제곱미터, 매장 면적 15만 6천 제곱미터를 자랑합니다. 주요 시설로는 신세계 백화점, 일렉트로마트, 몬스터 스포츠, 아쿠아필드, 메가박스 등 쇼핑과 함께 다양한 즐길거리가 준비되어 있으며 테슬라 1호점을 비롯해 BMW, 벤츠, 볼보와 같은 자동차 브랜드와 루이비통, 프라다와 같은 하이엔드 명품점도 입점해 있습니다. 이 밖에 의정부 평양면옥을 비롯한 전국에서 입소문한 맛집들까지 입점해 있어 주말이면 전국에서 모여드는 인파로 만원을 이루는 공간입니다. 다음은 경기도 문화재 자료 제13호로 지정되어 있는 교육기관인 광주 향교입니다. 조선 성종 때 전국 단위로 설립한 향교는 서당에서 공부한 유생들을 선발하여 교육하던 교육기관입니다. 광주 향교는 규모도 크며 잘 정비되어 있는 옛스럽고 고풍스러운 건축물과 수령 500년을 자랑하는 은행나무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차로 5분 거리에 위치한 천년 고찰인 동사에 들러 동사지 5층 석탑과 3층 석탑까지 둘러보시고 삼국시대 신라가 한강 유역을 점령 후 축조한 성곽인 이성산성에 올라 한강 유역 하남시의 전경을 감상해 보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하남시의 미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하남시에서 그린벨트로 개발되지 않은 지역인 교산동에 위치하게 될 3기 신도시인 교산 신도시입니다. 교산 신도시는 191만 평 부지에 3만 4천 호, 약 8만 명을 목표로 계획되어 있습니다. 주변에 위치한 미사 강변도시와 위례 신도시의 높은 주거 만족감에 3기 신도시 중 가장 기대되는 지역 중 하나입니다. 녹지 비율이 37%로 아주 넓은 비율을 차지하고 있으며 14% 비율의 부지에 도시의 자족 기능을 지원할 일자리 구역이 지정되어 기대감이 높아집니다. 교통 대책 또한 기존 3호선을 교산 신도시까지 연장하여 서울 및 강남 접근성을 크게 높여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친환경 웰빙 도시에서 자급자족 도시로 변화를 준비하고 있는 하남시의 과거, 현재, 미래에 대해서 도시연구소에서 알아보았습니다. 만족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도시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